여러분, 당장 생활비가 급한데 돈 좀 빌려주세요. 무슨 말일까요? 돈을 안 빌려준다는 뜻이에요. 예. 나는 당장 먹고 살 생활비가 급하지만 제1금융권 가도 돈을 안 빌려주고 제2금융권 가도 돈을 안 빌려주고 심지어 말입니다. 카드론도 예, 이게 줄이고 있습니다. 안 빌려줘요. 카드론도. 예. 여기에다가 한 걸음 더 나아가면요. 신용카드 한도도 줄여버렸더라고요. 신용카드 한도. 와, 깜짝 놀랄 일입니다. 저도 이제 신용카드 저는 한 장을 딱 쓰는데 농협 신용카드 한 장 쓰거든요. 제가 그 신용카드의 한도를 예, 저는 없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예, 워낙 오랫동안 농협카드를 써왔고 또 한도를 줄인다는 말을 저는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 1억도 결제가 된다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 예, 이거 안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에 예, 저도 모르게 한도가 이게 뭐 2,500만 원까지 줄어버렸더라고요. 2,500만 원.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1억에 4분의 1 토막으로 줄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 신용카드 한도를 줄이면 신용카드 쓰는 게 그만큼 줄어든다는 이야기잖아. 야, 이게 심각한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가 훨씬 빠르게 줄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카드론 있잖아요. 카드론 요즘 아마 여러분들 많이 느끼실 거예요. 예, 돈 빌려준단 말 많이 없어졌어요. 그나마 작년 한 9월, 10월만 하더라도 카드론 회사들이 예, 텔레마케팅을 해서 예, 돈 빌리세요, 돈 빌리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안 빌려줍니다. 실제입니다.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세요. 전월 대비 2022년 11월 카드론 감소액입니다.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카드론이 5,456억 원이 감소했어요. 어마어마하게 줄였죠. 세상에나 한 달 만에 이렇게 줄이면 여러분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영업자는 예, 혹은 서민, 예, 또 소상공인, 중소기업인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급할 때 쓸 수 있는 이제 카드론도 쓰지 못한다는 결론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줄였느냐 여러분 보세요. 11월입니다. 11월 달에 34조 2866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예, 10월 달보다가 5,456억 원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게 9월 달에도 34조 7,514억 원 조금 조금씩 늘어났거든요. 5월 달에도 보면 34조 5,837억 원이었고요. 1월 달에는 33조대였습니다. 5,471억 원이요. 예, 그러던 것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예, 8월부터 꼬꾸라지기 시작하더니 10월에는 조금 올라가는가 싶더니요. 11월에는 34조 2,866억 원까지 확 줄여버린 거예요. 거의 35조까지 올라갔던 예, 카드론 자체가 이제는 더 이상 안 빌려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안 빌려주겠다. 실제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카드론을 써보면 알겠지만 예, 지금 예, 6대 카드사라고 하나요? 신한, 삼성, 현대, 국민, 롯데, 하나, 우리. BC만 빠졌죠. BC만, 그죠? BC만 빠졌고 나머지는 그만큼 줄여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줄여간다는 이야기. 참 이것을 보면 여러분, 돈 없는 사람은 도대체 어디서 돈을 빌려야 될까요? 저는 그것을 생각하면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듭니다. 카드의 어떤 사용 한도도 줄이고 카드론 예, 잔액도 줄이고 그러면 예, 당장 돈이 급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주 미칩니다. 여러분 보세요. 실제 말입니다. 카드사만 또 줄인 것도 아니잖아요. 카드사는 카드론 한도도 축소하고요. 예, 캐피탈 같은 경우는요. 지금 쉽게 말하면 대출 안 해줍니다. 예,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캐피탈, 현대캐피탈 이런 데 안 해줍니다. 현대캐피탈도 외부 플랫폼을 통한 대출은 중단해버렸습니다. 게다가 저축은행들 보세요. 저축은행들도 예, 많은 데서 예, 대출을 중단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대부업체도 안 돼요. 대부업체. 러시앤캐시라고 아시죠? 예, 여기도 말입니다. 신규 대출 중단했습니다. 게다가 대부업체도요. 요즘은 담보를 요구합니다. 담보를. 아니 담보가 없어서 1금융권에서 밀리고 2금융권에 밀리고 3금융권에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담보를 내놓으라 하면 그럼 1금융권에서 받죠. 담보가 있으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예, 담보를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대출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별 따기다. 그러면 여러분 돈 없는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돈 없는 사람들은요, 결국 이렇게 되면 불법 사채로 갈 수밖에 없어요. 불법 사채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안 그래도 어려운데 불법 사채로 가면 이자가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지금 모두가 신용대출의 연체율도 늘어나고 있죠. 가계대출의 연체율도 늘어나고 있죠. 주담대 연체율도 늘어납니다. 어느 정도로 늘어나느냐? 2020년 3월 0.44가 됐잖아요. 2022년 10월 0.43입니다. 신용대출의 어떤 연체율이 빠르게 늘어나죠. 대출 만기 연장을 했는데도 말입니다. 예, 그리고 가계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 3월에 0.27이었는데 2022년 10월에 0.2입니다. 주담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2020년 3월에 0.2였는데 2022년 10월에는 0.13입니다. 다시 말해서 연체율이 늘어난다는 것은 결국 돈 빌릴 데가 없다. 예, 빚을 돌려막기를 하든 카드 돌려막기를 하든 돌려막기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돌려막기조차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뭐 경제가 그만큼 좋아졌지를 않으니까. 뭐 실물 경제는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지금 뭐 매출이 예, 이렇게 팡팡 뜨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대부분의 가게들이 다 어려우더라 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제가 있는 이 문정동 법조타운도 보면요. 가게 창업한 지 얼마 안 된 곳이 문을 닫더라고요. 벌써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실물 경제가 꼬꾸라졌다는 이야기예요. 예. 실물 경제가 제자리를 잡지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결국은 불법 사채로 내몰리고 불법 사채로 내몰리면 결국 말입니다. 예. 위험은 더 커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카드론만 하더라도 예, 금리가 장난 아닙니다. 롯데카드만 하더라도 평균 금리가 13.92%예요. BC카드는 12.34%고요. 심지어 말입니다. 우리 카드는 평균 금리가 16.99%입니다. 굉장히 높죠. 대부분이 12%에서 15% 사이에 있는데 예, 우리 카드는 16.99%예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채로 가면 이거보다 더 많이 달락할 거 아니에요. 이것도 높아서 갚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예, 이것도 높아서 예. 그런데 이게 불법 사금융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의 어떤 상황은요, 예, 우리 경제가 예, 쉽지 않다는 예, 그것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장사가 잘 되는데 대출을 안 해줄 리가 없잖아요. 장사가 그만큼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예, 사업도 그만큼 안 된다는 뜻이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바닥경제, 이게 실물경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이 실물경제가 나빠지고 나빠지고 더 나빠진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 자체는요, 이렇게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지표가 아직까지는 많지 않습니다. 예, 언젠가는 좋은 지표가 많이 뜨겠죠. 그때는 더 좋아지겠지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아니다. 실물 경제가 좋아지면 경제가 좋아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말입니다. 실물 경제의 어떤 활성화도 어떻게 생각하면 경제 활력에 바로 밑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힘든 거 압니다. 아마 다 힘드실 거예요. 예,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예, 그런 것을 생각하면 말입니다. 예, 어떻게 하든 예, 버텨내는 것, 그 버텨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이제 예, 버텨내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모든 게 정상화, 정상화 돼 가니까 예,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요. 우리가 버텨내고 또 버텨내는 것, 예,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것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